일장? 일장 타? 일장 타야 돼?
다 버려, 다 버려, 다 버려.
일장은 타야지 그래. 그래도 포도, 포도알인데.
장갑은 사야지. 근데 그러면 님 포도알 왜야?
나도 몰라요.
포도알을 빼는 게 낫지 않을까?
어, 그냥 별, 별 드세요. 우리 버프나 주세요 그냥.
어, 그냥 버프 쳐러 가 아예?
갈까, 갈까, 갈까? 이번에도 갈까? 아, 근데 아까도 쟤네가 저기 막지 않았나?
템이야?
아니 나 이제 그 님, 그 님들 가는 쪽 따라갈 거야.
애던이라 빡셀 수 있어요.
심야나 뭐.
바로 욕받고 시비검.
어, 와이네.
하하하 하하하.
오케이.
이거야, 너 나한테 안 돼.
이거다, 이거.
너 그거 화상지에 안 죽나? 죽을 건데. 화염포에 맞았어, 하랑이.
이럴 거면 제압이나 들걸.
<clears throat> 오, 그것도 괜찮은 선택인데 치유증 포키 되면 못 되잖아, 제가. 됐다.
야, 어디 갔어?
이제 샬롯 만나러 갔어.
거의 지금 노리스크 부담거래인데?
저거 부당거래임, 진짜로.
뜨는, 뜨는 순간 힐 들어가?
상대방 입장에서는 존나 부당거래 맞음, 지금.
이 새끼 존나 부담.
여기 다이머스랑 라이언 있다. 라이언 간다. 라이언 간다.
빠야봐.
뭐야, 죽였어, 그냥.
마력으로 또 이제 잡고 있어.
라이언 잡게 해놨어.
위에서 다무 소리 났거든요?
그래, 그러면 그만이야.
개핀데, 저거. 아우, 아깝다.
어, 여기 있다.
감 좋네.
오른쪽 타워 누가 깼냐, 상대?
몰라?
야, 뒤에 라이언? 멸자? 우리 거구나. 오케이.
스위칭 바로.
오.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어? 안녕히 계세요.
오케이, 잡혀갔다.
Bye. Bye.
스위칭 됐다. 강제 스위칭. <laughs>
응. 강제 스위칭. 하랑아, 너 궁 쓸 이유가 없어, 지금 사실. 샬롯까지 맞췄다? 샬롯 죽을 거고.
큰일 났네.
자, 이쪽으로 와.
어.
어, 그래?
안 죽어! 이거엔 죽어!
어, 나 이거 밖에 빠져나가져가지고 케어를 못하네.
어, 나 죽겠다, 이거.
나 죽었어요.
그냥 빼자.
네.
우리, 우리 힐, 의사 사라졌어. 근데 이 새끼는 죽이고 싶은데?
도망가.
어, 같이 일 한번 하고.
안 되나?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근데 왜 나만 죽어?
네?
억울해.
어울려.
아, 가고, 가는 중 좀 어떻게 이쁘게 힐 받고.
날 것 같은데?
아, 모르겠어.
잡기 했어. 어, 잡았네.
잡았다.
뭐야, 미친년.
죽어, 이 새끼야. 뭐 하는 거야.
힐 없어.
아마 죽일 듯?
어딜 도망가. 죽어.
힐 있어.
죽어.
일로와.
와, 풀피 됐어. 더러워.
휴톤, 휴톤 나한테 좀 긁혀가지고 지금
어쩌라고, 죽어.
일 대일 졸라 거는데 한 번도 못 이겨. 정말 안타깝죠?
리매칭을 피했지만 걸려버림.
아, 아까 걔네들이에요?
응, 아까
네.
네.
걔네들이야.
그구나.
아니,
흑백이야, 그러면.
죽어버린 하라.
어차피 걸리, 이게 rematching 피해도 걸릴 수밖에 없어, 지금 시간이.
헬라, 내 앞으로 와주세요. 힐을 드릴게요.
아유, 아유, 아유.
카운은 내가 깨야 되니까.
아니다. 일단, 일단 좀 일부러 맞자. 사람을 좀 키우자.
여기 다무랑 도이, 휴톤이랑.
몰라?
그냥 당신들 졸라 무섭네요.
오른쪽에 다무. 휴톤 들어갈 때.
왜? 공 먹어. 아, 공 끝났어. 됐어, 여러분. 쓸모가 없었어.
으아. 일단 살려.
타이머스 맞았어. 아!
어!
다모 앞에 쪽은, 오케이.
공주샘! 힐주샘! 너무 아픔.
라이언 왼쪽. 라이언 막았고. 라이언 잡기.
힐 달래서 힐 드렸습니다.
어, 어, 어.
뭐야, 뭐야, 뭐야.
아, 안 맞아.
잠깐, 나 공토기야 먹고 오겠어. 어.
힐힐힐힐.
이거 바로 일어날 거거든?
에이! 어머나?
아우,
<laughs> 아니, 갑자기.
정신 차려.
아, 나 여기 어디야?
어쩔 수가 없어요.
아, 얼마나 팼으면은.
아니, 빨간색 무게 뜬 거라.
방향감을, 방향, 방향감을 잃고 비틀거리는 소리꾼이 되었어.
아니, 저거
아, 나 배신정으로 이걸라 했더니.
셀라한테 찾아가, 나 왜 찾아가는 의사지? 보통 의사는 가만히 앉아서 돈 버는 거 아니었어?
아니에요. 님 오지탄방.
님, 국경없는 의사님.
너 야전 의사야. 몰랐지?
나 왜 돈도 안 받고 있어?
공사임, 공사.
너 야전에 있는 군의관임. 몰랐지?
아니, 뭐, 죽기 싫으면 하셔야지, 뭐.
그건 맞지. 지금 힐 박아놔야 나중에 나 살려주러 오겠지.
코깜짝, 코깜짝.
이 의사 힐이 별로내면 버릴 거잖아.
네, 맞아요.
나 공,
이 립이, 이 초가만 지나가면 갑니다.
어.
어, 어? 컴온, 컴온.
맛있다.
존나 깡패 같은 새끼.
<laughs>
알아.
응, 잘 가.
야, 사지로, 사지로 들어갔는데?
뭐 하니?
그 어디, 네, 어디 가도 사지야.
진짜 뭐 하니?
<laughs> 저거.
전판보다 더 쉬운 느낌.
음. 그럴 수밖에 없어.
이거 당하면 멘탈 나감.
아이, 저 망할 것이 씨, 피해가는 것 봐.
이거 까미 매여가지고 까미가 힐을 무제한으로 주게끔 만들까?
어?
나쁘지 않아.
그치?
그걸 이제 깨달았어?
안에, 여기, 여기, 여기 다이모스.
야, 그거 먹자.
다이머스 샬럿 라이언.
까미야, 니가 먹자.
다샬라 다샬라.
아, 돈을 준다는 게 아니라 이걸 먹고 내 피를 빼라고?
가다.
<laughs>
연병하네. 난 또 돈 좀 먹게 해준다고, 씨. 설렜네.
아, 씨발, 잡. 안 돼. 우리 물자를 때릴 수가 없어. 날 때림. 개씨.
나 이미 니네 집 터졌, 니네 집 다 터졌다.
그러면 너도 죽는 거야.
나 집 간다.
왕.
뻥, 뻥.
어?
또 여기네?
또 여기야?
안녕?
이번에 타워도 안 깨고 왔네, 그냥.
맞다.
올 수 있어요?
어.
올 수가 있지 않을까?
이거?
됐어, 됐어. 아니, 시간, 시간이?
어. 이쪽으로 오면 내가 살려줄라 했는데.
뭐야 이거 씨.
으아, 반대쪽으로 나가기.
저 무게추 떠가지고 방금.
살아오시면 되지.
야, 저걸 사네.
이면총 오 초. 도와, 그, 씨발 힐 준다고 거기서 피 빼지 마시고.
음, 그냥 땡겨버려.
<laughs> 진짜 미쳐버리겠네, 나.
맛있다!
그냥 땡겨버려.
그냥 잠깐 뭉쳐 계시는 게 나쁘지 않을지도.
어차피, 어차피 피는 차.
매점씨들은 게임하겠나?
왜 이래?
오, 날 때려서 하랑. 대단해.
날 못 죽이는데 날 때리는 건 안 좋은데.
아니, 천둥 벌거둥이 새끼들 이거.
어, 피 좀 빼야겠다. 됐어.
살면서 이렇게 힐 잘 받으러 오는 거 처음이야.
아니, 못 그렇긴다고?
잔나비 깔았고. 아야! 호랑이? 나 끌고 가봤자 의미가 있냐?
어, 나 잠깐만, 나 집 갔어. 잠깐만요.
잘 가, 잘 가용.
에?
빼면서 싸우면 돼. 다무 온다. 다무 갔다.
하랑 막았다. 음, 또 막혔고.
웰컴 푸드예요. 나 히카루는 죽지 못해요. 히카 불멸자 꺼진 적이 몇 번이나 있지.
귀여워.
참철캔.
아이고.
아유, 다 부숴놨다. 몰라.
하고.
공주 안 먹어요, 저희? <laughs>
안 먹어? 몰라?
안 먹어도 이김.
전투의 즐거움에 빠져있어야 돼.
우리 쟤네들한테는 토나와 샹클러스.
아, 도파민 좀 느낀다.
하이. 으아.
살랑이 평타집에요.
도난충 안 꺼졌어. 꺼졌어.
뺄까?
어?
됐다.
어, 기 하나 들어왔다.
나 못해요.
야, 한 번 더 고와.
지겠다.
싸움이야?
어, 싸움이야.
아, 나 너무 무서운데?
<laughs>
까면 힐 몇 쿨.
삼, 이, 일.
오케이.
애들 온다. 나, 나한테 붙었다. 라이언.
저 한번 살려주긴 해야 되는데, 그냥. 까미네.
왜 이렇게 하나 했더니 콜 공지 먹고 있었네.
라랄랄랄랄랄랄랄랄라. 나 살려줘요.
앞에 일단 버텼어. 이게 버틴 건지, 씨발, 뭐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구만.
까면 도망쳐!
야.
파란불이 안 켜져, 씨발.
으아! 어, 까비.
아야?
이럴까?
휴톤 깊게 들어왔다?
아야. 아야, 아야.
라, 씨발. 아, 이제 죽겠다.
오, 삼철.
죽어.
안 죽네. 기다려봐, 여러분, 모여. 아!
오. 각오하래. 알바노.
가기 전에 힐 먹어드릴게.
아,
그럼 나네.
들어가자.
와, 너무,
아니네요.
아, 아프다.
너무 무서워. 어, 어, 씨발.
뭐야, 이 새끼 어디 갔어?
몰라.
아니, 도망쳤잖아. 이런 비겁한.
어, 누가 또 내려왔어요.
알바노.
아, 다시 올라가야 돼.
번지한 휴톤이에요.
네네.
어, 야.
아!
휴톤 이거 부셔야지.
혼자 어깨 잡지?
보자요? 다 죽여서?
알아서 하시고.
어, 나 왜 혼자가 레이저 쏘는데 나한테?
아니, 사람을 다 죽여서. 다 모아놨지?
씨를 못 뿌려.
아.
괜찮아, 다 뿌렸어, 이미.
아.
존나 심하네, 라이언.
이 새끼 왜 이렇게 나대? 저리 가, 예송아.
잡기 안 되더라고요. 몇 번 해보니까.
야, 이거 너무 잔인하다, 진짜로.
응, 샬럿 죽었다.
아, 변신.
쟤네 몇 퍼예요?
아, 잠깐.
몰라. 와, 힐 육만. 그 수고의 힐 좀 아프다네.
리벤지 해보고 받으면은 한 판 더 하고 아니면 안 받을 거야.
Rematch? 안 받을 것 같긴 한데.
뭘 받아?
Rematching 받으면 하고.
리벤지, 리매칭.
안 받을 것 같은데?
안 받지.
맞지.
나 같아도 안 받아.
벌써 나갔어.
나갔어, 나갔어, <laughs> 나갔어. 칼, 칼, 칼로 나갔어.